사랑하는 사람이 나이가 들어가면서 변화를 겪고 있다는 걸 느끼셨나요? 많은 이들이 노년기의 죽음이 갑작스럽게 찾아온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신체는 마지막 순간을 준비하면서 몇 개월에서 1년 전부터 아주 미세한 신호를 보냅니다. 이 신호들은 처음에는 사소하게 느껴져 넘어가기 쉽지만 나중에 돌아보면 그때부터 변화가 시작된 것을 알게 됩니다. 문제는 이런 경고 신호를 간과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고령자가 사망하기 전 1년 내에 나타날 수 있는 중요한 신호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신호는 수면 패턴의 변화입니다. 노인이 사망하기 1년 전쯤 수면 패턴에 큰 변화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수면은 신체와 정신 건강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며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변화하는 경향이 있지만 특정한 변화는 심각한 건강 문제의 징후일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수면의 질이 떨어지고 깊은 잠을 자는 시간이 줄어드는 경향이 있습니다. 깊은 수면이 줄어들면 신체 회복과 뇌의 재정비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피로감이 쌓이게 됩니다. 또한 수면 주기가 불규칙해지고 자주 깨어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뇌의 수면 조절 시스템이 약해지면서 발생하는 현상으로 수면의 질을 떨어뜨립니다. 예를 들어 멜라토닌 호르몬의 분비가 감소하면서 자연스럽게 잠이 잘 오지 않게 됩니다. 이로 인해 노인은 자주 깨어나거나 잠들기 어려운 경험을 하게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많은 고령자들이 불면증이나 자주 깨어나는 현상을 겪습니다. 이런 현상은 심리적 스트레스, 우울증, 통증, 그리고 여러 만성 질환들, 고혈압, 당뇨병, 심장병 등에 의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질환들은 밤에 잠을 자는 데 방해가 되며 결국 수면 패턴을 더 불규칙하게 만듭니다. 게다가 고령자가 자주 낮잠을 자는 경향을 보일 수 있는데 이는 밤에 충분히 잠을 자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낮 동안 과도한 피로감을 느껴 보충하려는 시도인 셈입니다. 그러나 이로 인해 밤에 더 잠들기 어려워지고 악순환이 반복될 수 있습니다. 수면 무호흡증도 고령자에게 흔히 발생하는 문제입니다. 이 질환은 잠을 자는 동안 호흡이 잠시 멈추거나 얕아지는 현상으로 수면의 질을 크게 저하시킵니다. 수면 무호흡증은 특히 고혈압, 당뇨병, 비만, 심장 질환을 앓고 있는 고령자에게 자주 나타납니다. 이로 인해 깊은 수면을 취할 수 없고 자주 깨어나게 되므로 피로감이 심화됩니다. 이처럼 수면 패턴의 변화는 단순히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겪는 변화일 수도 있지만 때로는 심각한 건강 문제를 예고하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노인의 수면 문제는 신체 기능이 점차 저하되고 있음을 나타내는 중요한 징후로 해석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변화가 발생했을 때는 의학적인 평가와 관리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 신호는 면역력 저하입니다. 면역 시스템은 우리 몸을 질병으로부터 보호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면역력이 약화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현상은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 발생하며 특히 노인의 경우에는 특정 질환이나 신체 변화가 복합적으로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면역 시스템은 점차적으로 약해지며 이는 면역 노화라는 현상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면역 노화는 면역 세포의 기능이 감소하거나 효율성이 떨어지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면역 세포 중 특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T세포와 B세포의 수와 기능이 저하되면서 감염에 대한 반응이 느려지고 약해집니다. 이로 인해 감염에 취약해지고 기존에 잘 관리되던 질환들이 악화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또한 면역력 저하는 노인의 신체 회복 능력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신체가 감염에 대해 즉각적으로 반응하고 회복하는 능력이 감소하면 감염에 걸린 후 회복이 더디고 장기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벼운 감기나 독감도 노인에게는 더 심각한 상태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노인의 면역 시스템이 과거에 비해 덜 효과적으로 백신에 반응한다고 보고하기도 했습니다. 이는 감염 예방을 위한 백신의 효과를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60세의 김 씨는 최근 몇 달 동안 몸이 예전처럼 건강하지 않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평소보다 자주 감기에 걸리고 회복 속도가 늦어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병원에 가서 검사한 결과 면역력이 눈에 띄게 저하된 상태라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김 씨는 평소 건강 관리에 신경을 썼고 규칙적으로 운동을 했으며 식습관도 비교적 건강하게 유지해왔습니다. 그러나 의사는 나이가 들면서 면역 시스템이 자연스럽게 약화되고 이로 인해 감염에 더 취약해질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김 씨는 특히 최근 몇 달 사이에 쉽게 피로를 느끼고 작은 상처가 잘 치유되지 않거나 몸에 이상이 생길 때 회복이 더디다는 점을 걱정하게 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한 번의 가벼운 감기에 걸리면 평소보다 훨씬 오래 끌고 그 후에도 피로감이 오래 지속되었습니다. 의사는 김 씨의 면역력이 나이가 들면서 점차 약해지고 있다는 점을 지적하며 이로 인해 감염에 대한 반응이 둔화될 수 있음을 설명했습니다. 김 씨는 평소에 혈압과 당뇨를 관리하며 지내왔으나 최근 몇 달 사이 혈당과 혈압이 조금씩 올라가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이는 면역력 저하와 함께 만성 질환 관리가 어려워진 결과일 수 있었습니다. 면역력이 떨어지면 혈당과 혈압을 조절하는 것이 더 어려워지며 이러한 변화는 장기적으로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김 씨는 의사의 조언을 따라 식단을 더욱 철저히 관리하고 비타민 D와 아연 보충제를 섭취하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규칙적인 운동과 충분한 수면을 유지하려고 노력했지만 여전히 면역력이 예전처럼 강하게 회복되지 않음을 느꼈습니다. 의사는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시간이 걸리며 지속적인 관리와 예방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세 번째 신호는 체중 감소입니다. 체중 감소는 노인의 건강 변화에서 중요한 신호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많은 사람들은 신진대사의 변화, 활동 수준의 저하, 식욕 감소 등으로 인해 체중이 감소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예상보다 빠르거나 과도한 체중 감소는 건강에 심각한 문제를 나타낼 수 있으며 특히 노인의 경우 더욱 신중히 살펴봐야 합니다. 노인의 체중 감소는 여러 가지 원인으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소화기관의 기능이 감소하고 음식물이 제대로 흡수되지 않거나 소화불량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음식 섭취가 부족해져 체중 감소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또한 미각이나 후각의 변화로 인해 음식에 대한 흥미가 줄어들거나 식사량이 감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70세 최 씨의 경우 자주 식사 후 소화 불량을 경험하면서 음식 섭취량이 줄어들었고 이는 서서히 체중 감소로 이어졌습니다. 만성 질환이나 의학적 문제가 체중 감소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당뇨병, 갑상선 질환, 심장병, 암 등은 체중 감소를 일으킬 수 있는 주요 질환들입니다. 특히 암은 체중 감소를 유발하는 대표적인 질병 중 하나입니다. 체내에 이상이 발생하면 신진대사에 영향을 미쳐 에너지를 더 많이 소모하게 되고 이는 불가피하게 체중 감소로 이어집니다. 최 씨의 경우 건강을 체크하던 중 작은 갑상선 문제가 발견되었는데 이는 체중 감소와 관련이 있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운동량이 줄어들고 근육량도 감소합니다. 근육량이 줄어들면 신체의 기초 대사율이 낮아지고 이에 따라 체중 감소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최 씨는 과거에는 규칙적으로 운동을 했지만 최근 들어 몸이 피로하고 움직이는 것이 힘들어져 운동량이 줄어들었고 체중이 서서히 감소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러한 체중 감소는 근육량 감소와 함께 발생할 수 있으며 이는 더욱 악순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정신적인 스트레스나 우울증도 체중 감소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노인은 나이가 들면서 외로움, 우울증, 불안 등 정신적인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정서적인 변화는 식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며 때로는 음식 섭취를 억제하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최 씨 역시 최근 가족과의 관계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었고 이로 인해 마음이 무겁고 식사를 거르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체중 감소는 때로는 자연스러운 노화의 일부일 수 있지만 급격하거나 과도한 체중 감소는 질병의 신호일 수 있으므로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합니다. 최 씨는 체중 감소를 경험하면서 의사를 찾아가 정확한 진단을 받았고 갑상선 문제나 기타 건강 상태를 점검할 수 있었습니다. 체중 감소가 지속될 경우 이를 무시하지 말고 전문적인 검사를 통해 그 원인을 파악하고 적절한 조치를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 신호는 인지 기능 저하입니다. 노인의 건강에서 중요한 경고 신호로 특히 나이가 들수록 더욱 주의해야 하는 부분입니다. 인지 기능 저하는 기억력, 집중력, 사고의 속도 및 문제 해결 능력 등의 능력이 저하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이는 단순한 나이 들므로 인한 자연스러운 변화일 수도 있지만 때로는 심각한 질병의 징후일 수도 있기 때문에 초기 단계에서 이를 인식하고 적극적인 대처가 필요합니다. 70세의 김모 씨는 몇 년 전부터 점차 기억력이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실수들이었지만 점점 더 많은 실수들이 쌓였고 특히 이름을 기억하는데 어려움을 겪게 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친구나 친척의 이름을 헷갈리거나 과거의 일정을 기억하지 못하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김 씨는 이를 단순히 나이 탓으로 여기며 크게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더 이상 일상적인 일을 예전처럼 처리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김 씨는 장보기나 중요한 문서를 정리하는 등의 일을 할 때 점점 더 많은 실수를 했고 이러한 변화가 그의 일상생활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인지 기능 저하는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알츠하이머병이나 다른 형태의 치매와 같은 신경퇴행성 질환이 주요 원인입니다. 알츠하이머병은 뇌의 신경 세포가 손상되어 점차 기억력, 사고력, 언어 능력 등이 저하되는 질환입니다. 김 씨도 의사를 찾아 검사를 받았고 초기에 알츠하이머병의 경미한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했다고 진단을 받았습니다. 이와 같은 질환은 점차 진행되기 때문에 조기 발견과 관리가 중요합니다. 정신적인 스트레스나 우울증도 인지 기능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김 씨는 최근 몇 년 동안 자녀들과의 갈등이나 가족 내 여러 가지 문제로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받았고 이는 그의 집중력이나 기억력에 악영향을 미쳤습니다. 우울증을 앓고 있으면 뇌의 여러 기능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 인지 기능 저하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김 씨는 우울증 치료를 병행하며 인지 기능 개선을 위한 다양한 방법들을 모색했습니다. 인지 기능 저하가 나타날 경우 이를 무시하지 말고 조기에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초기 단계에서 적절한 치료와 관리가 이루어지면 인지 기능을 일정 부분 유지하거나 증상의 악화를 늦출 수 있습니다. 김 씨처럼 인지 기능 저하를 경험한 사람들은 이를 치료하거나 예방하기 위한 방법들을 모색하면서 적극적인 자세로 생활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신호는 부종입니다. 노인이 겪을 수 있는 중요한 신체적 변화 중 하나로 건강 상태의 심각한 경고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부종은 체내에 과도한 액체가 축적되어 피부 아래에 부풀어 오르는 현상을 말하며 주로 발목, 다리, 발, 손 등의 부위에서 발생합니다. 이는 신체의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 발생할 수 있으며 특히 노인에게는 중요한 건강 문제를 암시할 수 있습니다. 부종이 발생하는 주요 원인 중 하나는 심장 문제입니다. 노인이 나이가 들면서 심장 기능이 약해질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심장은 신체의 모든 조직에 충분한 혈액을 공급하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혈액이 심장에서 제대로 순환되지 않으면 혈액과 체액이 다리와 발목 부분에 축적되어 부종이 발생합니다. 이 상태를 심부전이라고 하며 심장의 기능이 약해져서 신체의 전반적인 순환에 문제가 생기는 질환입니다. 심부전이 심각해지면 부종 외에도 호흡곤란, 피로감, 식욕 부진 등이 동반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원인은 신장 질환입니다. 신장은 체내에 쌓인 과도한 물과 노폐물을 배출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신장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면 체내에 수분이 축적되어 부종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몸속의 염분과 물이 축적되기 쉬워 부종이 발생하며 이는 신장 질환을 암시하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650세의 이모 씨는 최근 몇 달 동안 갑자기 다리와 발에 심한 부종이 생겨서 병원을 방문했습니다. 이모 씨는 하루 중 많은 시간을 앉아서 보내는 편이었고 평소에도 다리가 자주 붓는다고 느꼈지만 크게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부종이 점점 심해지고 발목이 푹신해져서 걷는데 불편함을 느꼈습니다. 병원에서 검사를 받은 결과 이모 씨는 심부전을 진단받았습니다. 심장 기능이 약해져 혈액순환에 문제가 생긴 결과였죠. 이모 씨는 의사의 권고에 따라 심장 기능을 지원하는 약물을 복용하기 시작했으며 또한 염분을 줄인 식단과 적절한 운동을 통해 부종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부종은 또한 약물의 부작용으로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고혈압 약물, 스테로이드, 진통제 등 특정 약물을 복용하면 부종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모 씨의 경우 약물이 부종을 유발한 것인지 확인하기 위해 의사와 상의하며 약물 조정도 고려해야 했습니다. 부종은 단순히 외적인 변화일 뿐만 아니라 신체 내부의 중요한 건강 문제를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절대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특히 노인의 경우 부종이 자주 발생한다면 심장, 신장, 간 등 중요한 장기의 문제일 수 있으므로 반드시 전문가의 진단을 받아야 합니다. 부종이 지속되거나 다른 증상과 함께 나타날 경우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합니다. 노인의 건강 변화는 종종 미묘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작은 신체적 변화라도 주의 깊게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면 패턴의 변화, 면역력 저하, 체중 감소, 인지 기능 저하, 그리고 부종과 같은 신호들은 노인의 건강 상태를 미리 파악하고 적절한 대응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러한 신호들이 나타날 때는 단순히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변화로 치부하지 말고 전문가와 상담하여 건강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건강은 작은 신호들을 놓치지 않고 적극적으로 관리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